<laughs> 아, 우선, 우선 페이스북에 보니까 아빠다리가 안 되시는 분이 아빠다리가 되더라고요.
네네.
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부터 아빠다리가 된 적이 없었어서 살이 찌거나 뭐 빠진 거나 <laughs> 다 상관없이.
네네네. 아, 어, 음, 책상다리가, 책상다리가 안 되셔서 오신 거죠?
나- 어, 네. 그래서 신기해서 사실
어, 그 다른 건 통증 없으시고, 그죠?
통증이라 누르면은 누르면 안 눌리니까 아프겠죠?
네, 이쪽으로 한번 오실게요. 네, 앉아, 한번 앉아보세요. 신발 벗고 위에 올라가서 책상다리 한번 해보실 거예요.
이렇게 하면 되나요?
네, 이쪽 보시고, 네, 한번 해보실게요. 어떤 게 안 되는, 예, 왼쪽, 오른쪽 둘 다 안 된다는 거예요? 아니면?
네, 이게
음, 자, 이렇게 했을 때 아파요?
어,
아프진 않죠?
많이 아프진 않아요.
어, 허리도 들어가고. 자, 그대로 한번 누워보실게요, 그럼 제가. 음. 자, 다리 한번 살짝 구부려서 이쪽 보시고, 준비하시고, 내려가시면, 안 내려가는데 아프진 않아요, 그죠? 음, 괜찮아요.
뻐근한 정도.
네, 뻐근한 정도, 그죠?
네.
네, 다리 반대 보실게요.
어, 저는
괜찮아요. 이쪽이 조금 덜, 더 안 되네.
더, 덜 유연한 것 같아요.
네, 덜 유연하고 더 안 돼, 그죠?
네.
오케이. 그래서 여기는 지금 이만큼이 뜨는 거예요, 공간 자체가.
네.
오케이, 오케이. 그럼 이거 정도 기억하고, 지금 내가 손으로 펴서 쫙 봤을 때, 딱 정확하게 한 뼘.
네.
딱 정확하게 한 뼘이에요.
네.
오케이? 자, 이제 펴주세요. 내리세요. 내리세요. 자. 봐요. 봐.
와. <laughs> 네.
됐죠? 음, 지금 이제 한 요만큼 나왔어요. 요만큼. 딱. 아까는 한 뼘인데 좀 요만큼 나온 거야.
네.
됐죠?